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E63 AMG 4MATIC 플러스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20년 4월에 등록해주신 2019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5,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 연장해 주셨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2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레이더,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앞쪽 7.15로 90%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도어 쪽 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뒤쪽도 7.55로 95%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깔끔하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이 차량 배기음 들어볼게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고스트 도어 작동 잘 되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에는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타이어는 미쉐린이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15,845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adaptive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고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있습니다. HUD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네, 썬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네요. ECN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네요. 스타트 버튼 있고 dual auto 에어컨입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주행모드 조절 서스펜션 auto stop 버튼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에어컨 조절 가능하시고요. 컵홀더랑 수납 공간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2열에도 썬루프 개방감 좋고요. 도어 쪽에는 양쪽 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현재 엔진 커버로 자세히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E63 AMG 4MATIC 플러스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